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어, 지금 저는요, 토마토의 곁순을 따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마토의 모습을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마토의 잎은요, 이렇게 한 장씩 어긋납니다. 그리고요, 잎자루 하나에 잎이 여러 개 달린 복엽으로 되어 있고요. 어, 아, 잎 크기가 뭐, 어, 이렇게, 아, 큰 잎, 잎자루에 여러 개 달린 잎이 있고, 이렇게요. 아, 그리고 작은 잎이 또 여러 개 달린 특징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잎이 그 뭐야, 세 개씩 달린 이 잎을 보면요, 어, 이렇게 잎자루가 나와서 좌우로 어, 이렇게 작은 잎이 달리고 그 위에 이 거치가 있는 이렇게 큰 잎이 달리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요, 어, 토마토의 그 잎자루에 털이 하얗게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잎 위에도, 잎 윗면에도 이렇게 잔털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아, 잎 뒷면의 잎, 잎맥에도 이렇게 잔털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줄기에도 털이 하얗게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토마토의 열매 줄기가 달리는 위치를 보니까요, 이렇게 잎과 잎 사이에 이렇게 아, 대부분의 그 꽃 자루가 잎 겨드랑이에서 나오는데, 토마토는 잎과 잎 사이 이 중간쯤에서 이렇게 꽃줄기가 나와서 꽃이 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꽃 하나의 모습을 보면요, 이렇게 꽃받침이 다섯 장이 이렇게 꽃받침이 다섯 장이 길게 있고요. 꽃받침과 꽃자루에도 흰 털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잎도 이렇게 노랗게 다섯 장이 있습니다.
예, 아, 토마토의 꽃의 모습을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요, 이렇게 가운데 아, 초록색을 띠는 이렇게 암술이 가운데 이렇게 하나 있고요. 주변에 수술이 이렇게 기둥처럼 암술을 감싸고 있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토마토의 꽃 피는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